자, 오늘 저는 요 뒤에 보이는 시야방조제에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히트! 폴링 히트! 나이스!
어우. 오, 크다. 어우, 고맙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조선 제일 낚시꾼 낙가영이요. 오늘 오랜만에 여기 시화방조제에 나왔는데 요즘에 쭈꾸미도 잘 나오고 삼치도 잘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추석때를 전후로 해가지고 물고기가 잘 나온다고 하는데 삼치가 또 붙었다고 하더라고요. 뭐 사이즈가 엄청 큰 건 막 대삼치 막 이런 건 아닌데 쏠쏠한 사이즈의 삼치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삼치를 한번 잡아보려고 이렇게 나왔고, 오늘 또 혼자 나온 게 아니죠. 또 시화방조제의 또 아버지, 또 시화방조제의 또 어머니와 같이 나왔습니다. 그분도 한번 만나보시죠. 자, 저기 열심히 날리고 계시죠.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에 시화방조제 어떤가요?
시화방조제 아주 핫합니다.
사람 벌써 많아요. 쫙 섰네.
평일인데도 사람 엄청 많아요.
출근 안 하나?
<laughs>
가을에는 사이즈 큰 건 얼마나?
5자, 6자 사이 정도 나와요.
그러면은 막 대삼치 나올 때는 봄에 나오는 건가요?
네. 6월부터 7월 말까지.
사이즈 얼마 그때는?
그때 메다급 되죠.
우와.
오케이. 어우. 얼마나 거나 기대해봅니다. 묵직합니다. 오케이. 야, 묵직한데. 야, 얼굴 좀 봐봐. 묵직해서 얼굴 보고 싶다. 오, 크다. 대삼치입니다. 야, 어우, 고맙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이야.
와, 고맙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화이팅.
<laughs> 와, 사이즈가.
우와. 라인이 되게 얇은데 메다급이 올라와요, 이걸로?
예, 올라오죠. 네.
와, 신기하다.
힘으로 당기는 게 아니고 기술로 당기는 거기.
기술로 올리는구나. 이게 아침에 일찍 하는 게 낫죠?
힘들 때가 피댕겨요.
지금 딱 해야 되겠네요. 입질은 있었어요?
아, 입질 없습니다.
<laughs> 보통 이제 제가 가야지 나오잖아요.
<laughs> 손님하고 만나면은 거의 필광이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가시죠. Let's go let's go 디. 아, 이 시대에 또 에겐남.
아, 형님, 그 여자 다루듯이 이제 해야 돼가지고 낚시 같은 경우는 방금 전에 약간 느낌 왔었거든요, 진짜.
<laughs> 아, 소녀 소녀 하신 분. 투둑했죠?
뜨겁게 했어요. 예.
오, 대박. 율리에스님이시고요.
테토남, 예, 윤리 yes입니다.
<laughs>
예.
아, 오늘 자원 뭐 어떻게 하실 계획이세요?
<laughs> 그 헬스장에 지금 가입하신 분이 계신데 일식 전문, 예, 또 중식 전문, 예, 어떻게든 요리를 해주시겠다고 하더라고요.
아, 야, 그분들 오늘 노시겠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한번 멋있게 던지는 거 한번 찍어볼까요? 이야. 어?
거침없이 돌려야 되는데,
저기 바닥에. <laughs> 아니, 자꾸 뭔가 나사가 빠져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예. 저는 몸으로 이제 뛰어가지고 그냥 물에 들어가서 잡는 걸 좋아하는데, 예, 뭔가를 도구를 사용하려고 하니까는, 예.
나중에 저랑 또 물에 같이 들어가시죠.
아, 너무 좋죠, 형님.
네.
예.
자, 율리우스님 꼭 한 마리 잡길.
아, 파이팅!
하하.
예.
히트야, 히트. 잡았다. 나이스. <laughs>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오!
역시 율리스님 오니까 잡히네.
대박! 와, 형님! 와, 역시 까망형님입니다.
역시 율리스님 오니까 잡히네요.
와, 대박!
와.
와, 이게 삼치인가요, 형님?
네, 이거 삼치.
와.
지금 입질 하거든요.
예, 아, 형님. 알겠습니다, 형님. 바로 해서 한번 준비를 하겠습니다. 형님, 일단 추고 싶은데, 이거. 예.
감사합니다.
예, 형님. 아, 예.
추워가지고 지금. 자, 시와 삼치가 9월달부터 해가지고 조금 사이즈가 커진다고 하더라고요. 어? 삼치 이빨이 끊겼어요. 지금 붙었어. 빨리 잡아야 돼. 아, 까비. 채비 다시 했고요. 여기 내려갈 땐 조심해서 내려가야 되고요. 저 같은 초절정 무공의 고수는 이런 데 잘 내려가는데 하수들은 조심해서 내려가야 됩니다. 일단 바닥에 착수를 시키고 텐션을 준 다음 한번 팍 띄우고 졸라 감는 거지. 까핑핑핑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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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핑핑핑핑. 뭐 하세요?
네? 아, 걸려가지고.
아, 또 고수에 엉켜가지고.
그래가지고, 네. 걸려. 손맛 보고 있었습니다.
<laughs> 아, 그거 본인도 거시던데?
<laughs> 네, 느낌이 어떤가 일단 먼저 손맛을 좀.
한번 들고 쭉 해서 감아요. 원래 이제 액션 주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예.
율리스님 액션 그런 거 필요 없이 감는 거 먼저.
예.
이거 펌핑 제대로 돼요. 이거 지금 저 펌핑 벌써 됐어요. 만져보세요.
오, 오케이, 후면이?
<laughs> 뭘 오해요.
아, 오케이, 후면이 잡았는데, 형님?
<laughs> 그렇지. 그런 느낌. 파이팅!
오케이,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지금 꽝매님 말 들어보니까 지금은 큰 거는 안 나오고 잔잔바리들 구워 먹기 좋은 사이즈들 나오는 것 같아요. 히트! 폴링 히트! 나이스! 아, 잡았다! 맛있어! 오! 오, nice, nice, nice! 삼치다! <laughs> 나이스! 바로 폴링 히트에 물었습니다. 벌써 또 잡아버렸죠? 두 마리? 요 전에 바로 입질 있었어요. 툭툭하고. 그래서 폴링 히트에 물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폴링을 줬는데, 폴링이라는 게 약간 이렇게 떨어지는 거 말하는 건데 폴링을 줬는데 딱 물었어요. 자, 요게 바로 시화 삼치입니다. 시화 삼치. 사이즈 한 3자 정도 돼요. 3자. 딱 구워 먹기 좋은 사이즈죠. 카, 나이스. 두 마리째. 아까 잡았던 게 더 크네. 낚시 쉽네. 낚시 쉬워, 낚시 쉬워. 뭐 그까이 거 대충 폴링 주면 문다 아이가. 이게 어피에 무네. 어피에. 아까도 어피에 물었거든요.
오, 나이스! 자, 우리 꽝맨님 한 마리 잡았어요. 와, 나이스, 나이스. 좋다. 어디다 놨어요, 꽝맨님? 아, 거기 있구나. 아, 나이스. 좋다.
아, 딱 바늘채비 물고 나왔네.
딱 이거 어피 몰고 나오더라고.
어피 물고 나왔습니다.
내 거보다 사이즈 좋다.
지금 오늘이 좀 작은 게 들어온 것 같아요. 저번 주에는 살짝 후반대 나왔거든요. 네.
배가 홀쭉하니 아주 배가 고프구나. 네가. 형도 배가 고프단다. 예, 지금 배고픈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 지금 넣으면 나와, 넣으면.
이제 배부른 것 같은데?
아니, 홀쭉하잖아요, 배가.
대회 준비하시는 것 같은데, 얘는? 예.
<laughs> 빨리 가시죠.
나한테 오려고 했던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해서, 야, 벌써 3마리! 씨앗 삼총사.
세 명인데 세 마리 잡은 것 같네요. 예, 네. 아, <laughs> 신기하다.
<laughs> 이게 진짜 이만한 것도 나와요. 이만한 거.
와.
막 빵이 이래가지고 하면 됩니다. 하면 돼.
예.
지금 멀리서 안 물거든요?
아, 예.
가까이서 물어. 충분히 가능해요. 그래서 좋아 좋아.
오.
가자 가자. 또 잡아볼까? 까블레스. 자, 와라. 큰 놈을 와라. 히트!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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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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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하, 나이스. 아, 맛있어. 오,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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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사이즈 좋아지죠? 아하, 나이스. 계속 나오는구나. Nice nice nice. 봤어요? 까브레스 갈기자마자 바로 나오는 거? 역시 역시 사이즈 1등. 사이즈 1등. 삼치 붙었습니다. 아, 비린내. 아, 비린내 씨.
뭐야, 이쪽이 노다지라고 들었습니다, 형님.
아, 예, 어서 오세요. 여기 기가 막혀요.
아, 이쪽인가요, 형님?
일로 오세요.
아, 자리 좀 실례하겠습니다, 형님.
네네네. 이쪽으로 와서 더 주세요. 이쪽으로. 여기 넣으면 나와요. 지금 방금도 입에 들어갔다가 귀찮아서 뺐어요, 제가.
예. 예.
여기 제자리에서 서서 해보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형님.
지금 막 너무 빠른 액션 말고 천천히 액션 줬거든요. 그랬더니 잡혔어요. 그래가지고 꽝맨님 좀 알려드리고 왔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뭐 좀 잡으셨어요?
네.
뭐 잡으셨어요?
삼치.
아, 사이즈 어때요?
사이즈는 작아요.
아, 30 정도 돼요?
네, 딱.
아, 몇 마리 잡으셨어요?
5마리 잡았는데 너무 작아요.
많이 잡으셨다. 피 달아가지고 하셨구나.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손맛 보고 있어?
좋아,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낚싯대 살짝 들어요. 낚싯대 살짝 들어. 그렇지.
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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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다,
어떤데? 커커커?
오케이.
상어다, 상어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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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나이스! 나이스! 육지로, 육지로, 육지로.
야, 아, 이런 느낌,
빠지면 바다로 간다. 육지로, 육지로. Nice, nice.
아, 이런 느낌이구나.
Nice, nice.
야, 손맛 봤네. 야, 접대 낚시 지린다.
야, 야,
<laughs>
Nice, nice.
손맛 어떤데요?
맛있네요.
맛있죠?
에? 아, 이 맛에 이거 하네요. 이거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laughs> 이건 그냥 크게 보이려면? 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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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키스 가능?
야, 이걸 고생이, 이거 무나요?
아, 아무래 아무래.
안 보여요?
네, 아무래 아무래 아무래.
야! 좋은데요?
<laughs> 히트?
<laughs>
Nice nice 히트. 좋다. 아, 잘 잡으셔. 역시.
우와, 사이즈 좋다.
와, 크다.
오, 사이즈 좋은 거 나왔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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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야, 오늘 장원이요. 야, 나이스.
와, 휘는 게 틀리구나.
야, 이거는 얘는 메탈 물고 왔네요.
네.
보통 다른 애들 다 지금 어피 물고 왔는데 얘는 메탈 물고 오네.
사이즈가 크니까 네, 메탈 물고 왔어요.
야, 들어왔네. 큰 거 들어왔네.
아, 딱 어시스트 물고 왔네.
와.
야, 이거 빨리 잡아야죠.
우와.
이거 잡을 수 있어요.
에? 아니, 휘는 게 틀리네요. 형님, 완전 나이키가 아니라 나이키에서 완전 그냥 유턴을 해버리네.
그러니까 휘임새가 틀리네. <laughs> 요것도 바로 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최종조 어느새 또 몸을, 아, 미쳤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예. 운동하는 사람은 뭐 그냥, 예, 이게 옷이죠, 형님. 예.
<laughs> 우와, 미쳤다.
예.
제가 4마리 잡았고 꽝매님 3마리 잡았어요. 근데 와, 이거 사이즈 좋아. 나눠 갖고 가서 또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에 봬요.
안녕.
자, 이렇게 집에 도착을 했고 맛있게 구워졌습니다. 야, 기가 막히겠다. 이야, 까릅. 간장게장 국물 싹싹 비벼가지고. 맛있는데?